아무래도 좀 이해하기 편하게. 신체에 대한 각 관점은 인체를 더 깊이 이해하는 데 있어서 서로를 보완할 수 있음. 다시, 신체에 대한 각 관점이 뭔데? 인체를 더 깊이 이해하는데 서로를 보완할 수 있대. 이게 뭘까? 신체에 대한 각 관점. 눈은 어땠고, 뭐 심장은 어땠고, 혹은 아니면 어떤 의사는 이렇게 얘기했고, 저 의사는 이렇게 얘기했고, 이 모든 것들을 다 합치면 서로를 보완하면서 이해하는 게 쉽고, 하지만 인체 연구는 과학적 도구 및 각 분야가 지나치게 전문화되고 나누어져 있어서 단순한 생명체조차 전체적으로 연구되지 않음. 예를 들면 인체 연구할 때 누구는 막 얼굴만 하고 누구는 뭐 예를 들면 몸통만 하고 이러니까 이게 다 합쳐지지 않아서 뭔가 총체적인 연구다라고 보여지지 않고, 지식은 이미 1890년대에도 방대했는데 오늘날에는 어느 누구도 전체를 완전히 이해할 수 없어. 왜냐면 너무 세분화돼 있어서 안 하는 부분도 있고 하는 부분도 있고 이러니까 이렇다는 얘기겠죠. Just as an expert in the taste and color of wine will gain much by being aware of the chemistry that underlies those qualities, so its perspective on the body can potentially enhance the others. 예를 들어 봐봐. 전문가야. 뭐에 대한 전문가인데 맛하고 와인의 색깔에 대한 전문가야. 이렇게 비춰보잖아. 와인. 드셔, 어머니 아버님 와인?
아니요, 술 안 드셔요.
술 전혀 전혀 안 드셔? 아, 선생님도 와인을 즐겨 하진 않는데 와인 마실 때 보면 전문가들은 이렇게 이렇게 돌리고 이렇게 햇빛에도 비춰보고 이런단 말이야. 그 와인의 컬러가 조금씩 다른가 봐요. 그래서 와인의 색깔과 맛의 전문가는 얻습니다. 많은 부분에 어떻게 많이 얻냐면 화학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인지를 하면서 알게 된다는 거죠. 그냥 단순히 눈으로만 보고 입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화학에 대해서 인지합니다. 그런 특징들 있잖아. 맛과 와인의 색깔을 나타내는 데 있어서 기초가 되는 화학의 기본 원리를 이해하면서 훨씬 더 많이 얻는단 말이죠. 그래서 그 몸에 대한, 우리 인체에 대한 각각의 관점도 뭔가 잠재적으로는 다른 관점들도 향상시킬 수 있을지도 몰라. 이렇게 얘기했어. 첫 번째 문장 무슨 얘기하는 것 같아? 무슨 뜻일까? 이런 거 아니야? 화학 알아야, 화학이라는 어떤 그 기초 학문에 대해서 알아야 와인의 색깔이나 맛이나 이런 걸 통해서 더 많이 알 수 있어 이거잖아. 그러면 신체에 대한 각각의 관점이 어떤 다른 관점들도 개선할 수 있다며.
그럼 뭘까? 우리가 신체를 알면 신체에 있는 병에 대해서도 더 많이 알 수 있다는 얘기고, 그러니까 한 가지에 대해서 많이 아는 게 다른 거에 대해도 도움이 된다는 거잖아. 화학 아는 게 와인에 대해서도 아는 거 도와준다며.
예.
그러면 하지만 every scientific tool from microscope to mathematics and every aspect of body from the brain to the microorganism requires such depth of expertise that this tends not to happen. 오, 이게 진짜 하고 싶은 말이네. 분명히 신체에 대한 각각의 하나하나에 대한 관점이 전체적인 걸 돕거나 다른 관점을 향상시킬 수 있다고 했지만, 하지만 모든 과학적 도구 있잖아. 현미경에서부터 수학에 이르기까지 모든 과학적 도구와 그 다음에 그다음 몸에 대한 모든 측면들, 뇌에서 미생물에 이르기까지 모든 측면들은 사실 요구해 이렇게 얘기했죠. Require s 별표 쳐볼까요? Require s 별표 쳐주세요. 주어가 every잖아요. Every 단수 취급하잖아요. Every scientific tool and every aspect of the body requires 이렇게 갑니다. Require s 동그라미. 모든 과학적 도구와 모든 몸에 대한 측면을 필요로 합니다. 엄청나게 깊은 지식을 필요로 해서 이거는 일어나지 않는 경향이 있어. 여기 좀 문법 볼 거 많다. Require s 붙은 거 첫 번째, such 자리 so로 바뀌어서 나올 수 있다. 별표. So 안 됨. So가 안 되는 이유는 so는 뒤에 형용사나 부사 나옵니다. So that 용법 할 때. 근데 such는 뒤에 명사 형태가 나오기 때문에 깊은 전문 지식 명사니까 such 썼습니다. 그래서 너무 깊은 지식이 전문 지식이 필요하기 때문에 신체에 대한 각 관점이 다른 관점을 향상시키는 건 일어나지 않는 경향이 있다. 이것도 잘 봐봐. Not to happen이야. 거기 봐볼까? This does not tend to 이게 아니잖아. Tend는 냅두고 to부정사 앞에 not이 왔잖아. 그러니까 일어나지 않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해석해야겠죠. 그래서 we tend to study the human body in silos. In silos 네모칸. In silos 네모칸 쳐주세요. 분리해서 우리는 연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인간의 몸을 분리해서 인간의 몸을 공부하는 경향이 있고 each community sectioned from the others by its own specialized vocabulary. 우리는 인간의 몸을 너무 분리해서 연구하는 경향이 있어. 지금 무슨 얘기냐면 각각의 공동체가 어떻게 돼 있어?
각각의 공동체가 sectioned, 구분된 채로 다른 애들과 구분된 채로 분리해서 연구가 되고 있는 거죠. 그 자신의 전문화된 뭐로? 전문적인 어휘에 의해서 나머지 다른 것들과는 구분된 채 인간의 신체를 개별적으로 분리해서 연구하는 경향이 있다 보니까 아까 예를 들면 화학적인 부분이 와인 연구에도 도움이 됐던 것처럼 서로 서로 도움이 되는 상태는 아니라는 얘기야. 그죠? 그래서 research community may be dedicated to one type scientific tool. 연구 공동체는 전념할지도 모릅니다. 다른 타입의 과학적인 도구에 전념하고 a specific component of the body, 몸의 특정 구성 요소에만 전념합니다. 예를 들면 한 유형의 세포만 미친 듯이 파는 거죠. 중요한 거 be dedicated to 별표 쳐볼까요? 전념하다. Be dedicated to. Be devoted to. 동의어 좀 써줘 볼까요? Be devoted to. 뭐뭐에 전념하다. 연구 공동체는 3번 문장이죠. Devoted. D E V O E V O T E D. Devoted. 연구 공동체는 전념합니다. 한 타입의 과학적인 도구나 아니면 몸의 특정 구성 요소인 한 유형의 세포에만 전념하는 거야. How different types of cell communicate with one another. 예를 들면 어떻게 다른 세포, 다른 유형의 세포들이 서로서로 의사소통하는지는 becomes its own specialist topic. 즉 뭐가 되는 거야? 그 자체의 전문적인 주제가 돼버리는 거지. 그래서 심지어 이런 단순한 형태의 지구상에 있는 생명체는 현재 rarely studied as a whole, 전체로서 거의 연구가 되고 있지 않아. 그래서 인간의 몸은 분명하게 much more complex, 훨씬 더 복잡하잖아. 다시 단순한 형태의 생명체 있잖아. 예를 들면 아메바 아니면 뭐 개구리 이런 애들조차도 그냥 세포 요렇게만 굉장히 특정 분야로 연구가 되는 거지 걔를 전체적으로 연구가 안 되니까 인간의 몸은 심지어 그런 단세포 동물보다 훨씬 더 복잡한데 as long as 1890 the Times newspaper, 예를 들면 as long ago as, 얼마만큼 오래전에 1890년에도 타임즈 그 신문이 뭐라고 논평했냐면 지식은 이미 너무 방대해서 to be manageable, 뭐 할 수 없는 상태야? manage가 안 된다고. 관리가 불가능한 상태라는 거지 거의. Too to 동그라미 쳐주고 too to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하다잖아. 지식은 이미 너무 방대해서 관리가 될 수 없는 상태야 라고 얘기했고 오늘날 아무도 어떤 것에 대한 전반적인 전체에 대한 전문가는 없어.
이해가? 딱 하나에 대한 전문가라는 거잖아. 그러니까 지식이 너무 방대하잖아. 전체면 딱 하나로 정리할 수 있는데 이것도 있고 저것도 있고 이러니까 너무 많다고. 그래서 밑으로 가셔서 32번의 답은 몇 번일까요?
2번?
몇 번이라고요?
2번이요.
2번이죠. 아무도 전체에 대한 전문가는 없다. 얘가 완벽한 주제 문장이지 않아?
예.
그러니까 인체 연구의 전문화와 그 통합적 이해에 대한 어려움. 통합적 이해가 왜 어려워? 너무 세분화돼 있어가지고. 너무 너무 세분화되어 있다 보니까 전체에 대한 전문가는 없어서. 그래서 인체 연구에 대한 통합적인 이해는 힘들다. 아무도 전체에 대한 전문가는 없으니까.